지금 여러분은 재미 잡담을 듣고 계십니다.
죽어도 안되는 영어 발음 이 탄입니다. W 발음 지난번에 해봤죠. 오늘 W 발음 한번 더 해볼게요. 너무나 쉬운 단어 우드, 더블유 오 오 디. 중학생도 아는, 요즘 아마 초등학생, 아니 유치원생도 아는 너무나 쉬운 단어 우드. 우드 발음 너무 힘들어요. 더블유 오 오. W와 모음이 만났을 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우드. 해봐. 해봐.
Wood.
우드. 해봐.
Wood. Wood.
해봐.
Wood.
Word. Word. Wood. 해봐.
Wood.
해봐.
Wood.
해봐.
Wood.
Wood.
진짜 못한다.
들어보셨나요? 우드. 제가 건축 쪽에 일하기 때문에 우드라는 발음을 많이 씁니다. 평소에도. 처음에 와서 황당했던 거는 나도 그들이 말하는 우드를 못 알아들었고 그들도 내가 말하는 우드를 처음에 못 알아들었어요. 우드. 어, 우, 좀 풀어서 하면은 우어드를 빠르게 하는 것 같은 건데 우리는 그냥 우로 했죠. 우. 우로 배웠는데 우가 아니고 우어드, 우드, 우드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아무래도 안 돼요. 죽어도 안 돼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열다섯 살 넘어서 미국에 왔으면은 죽어도 안되는 발음 중에 하나입니다.